국정원장 김규현 원장은 얼마나 황당하겠습니다. 에? 나랑 같이 일하는 오른팔 기조실장이 나한테 사표를 제출을 안 하고 그 대통령실에 바로 직보를 해서 그쪽에서 면직 처리가 돼? 이게 무슨 황당한 시츄에이션이야? 라고 속으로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도대체 국정원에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저렇게 시끄럽나? 예, 국정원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정원, 정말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국정원인데, 예, 갑자기 국정원의 기조실장에 조상준이란 분이 4개월 전에 임명이 됐었죠. 예, 그런데 이 조상준 검사는 예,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입니다. 그리고 한동훈과 더불어 윤석열 대통령과 검사 시절에 아주 중요한 보직을 많이 맡고 있죠. 윤석열이 검찰총장일 때 대검의 형사부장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대검 검찰총장 밑에 주요 보직이 뭐 반부패 부장, 형사부장, 마약부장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갔죠. 대개 한 7, 8명의 그런 부장을 거느리고 검찰총장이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믿지 못하는 사람은 당연히 쓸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검찰총장은 그 밑에 있는 부장들과는 아주 찰떡궁합으로 일을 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최측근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을 합니다. 그리고 정권 교체가 되자 그 조상준 부장을 기조실장으로, 국정원의 기조실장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국정원장 다음에 2인자죠. 국정원장 다음에 2인자, 1차장, 2차장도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기조실장이 2인자로 되어 있습니다. 왜? 인사권과 재정 문제를 담당하고 있고요. 1차장, 2차장은 이제 뭐 대북 라인이라든가 국내 정보라든가 이런 세부적인 책임을 맡고 있지만 기조실장은 전반적인 인사권, 그 다음에 기획 업무, 예, 이른바 안살림을 통해서 국정원을 장악을 할 수 있는, 예, 인사권만 갖고 있어도 그건 뭐 장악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국정원의 실세로 불러주는 것이 타당한 것입니다. 기조실장. 그런데 갑자기 이 기조실장 조상준 실장이 사표를 냈습니다. 사표를 냈는데 통상적이면은 바로 위에 보스인 국정원장에게 사표를 내고, 아, 뭐 이래 이래 저래서 제가 업무를 더 이상 수행을 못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그게 통상적인 이 사표 절차, 수리 절차가 됐는데요. 예, 그런 걸 밟지를 않고 이 김규현 국정원장은 알지도 못한 상황에서 저녁 8시 반쯤에 전화를 받습니다. 전화를 받아서 지금 조상준 기조실장이 사표를 냈는데 예, 윤 대통령이 수리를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부터는 조상준 기조실장은 면직 처리된 걸로 우리가 알고 있고요. 그래서 국정원장께 보고를 드립니다. 그 전화를 받던 국정원장 김규현 원장은 얼마나 황당하겠습니다. 에? 나랑 같이 일하는 오른팔 <laughs> 기조실장이 사표를 썼는데 나한테 사표를 제출을 안 하고 청와대, 그러니까 지금 용산 그 대통령실에 바로 직보를 해서 그쪽에서 면직 처리가 돼? 이게 무슨 이게 황당한 시츄에이션이야 라고 속으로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예, 바로 저 사진에 앞에 있는 국정원장이 김규현, 또 뒤에 있는 뒤에 왼쪽이죠. 예, 왼쪽에 정보위원회 전체회의에 참석한, 예, 저렇게 그 옆에는 뭐 1차장, 그 옆에는 2차장 이렇게 되어 있겠죠. 이 국정원장을 패싱을 해서 이 대통령실에서 오히려 국정원장한테 그분 사표가 냈는데 대통령이 다 수리를 하라고 했으니 면직 처리하겠습니다 라고 전화를 했다는 게, 글쎄요, 저거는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예, 저거는 공직사회에서는 자기 보스를 패싱을 하고, 예, 대통령실에서 그 사람 사표 다 처리해, 그리고 면직 처리, 지금부터는 이제 기조실장 아니야, 자연인이야 라고 하는 그런 걸 국정원장에 거꾸로 알려주는 그런 상황은 <laughs> 이건 매우 이례적인 일뿐만 아니라 뭔가 단단한 어떤 일이 터졌다라고, 예, 봐야 됩니다. 네. 지금 항간의 관심은 그렇다면 도대체 왜 그랬을까? 어떤 일이 있었을까 하는 얘기죠. 예, 그 한 가지가 내부적인 일, 또 한 가지는 외부적인 면에서 찾을 수가 있고요. 내부적인 것은 바로 국정원 인사권입니다. 인사권, 국정원 1급은 이미 다 20명에 달한 국정원 1급은 다 옷을 벗어라고 두 달 전에 얘기를 했습니다. 국정원 1급은 다 면직 처리가 됐습니다. 이미. 예. 약 한 20명이 된다고 그러죠. 싹 뭐 해외에 있는 그 보직까지 다 팔고, 이제 2급과 3급, 그 밑에 있는, 예, 이것도 꽤 높은 직급이죠. 예, 상급, 1급, 2급, 예, 이것을 이제 고위 공무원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고공. 예, 고위 공무원에 해당되는 2급과 3급 이 국정원 직원들에 대해서 물갈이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리고 이 문재인 때 이른바 문재인 그 라인하고 갈등을 빚어가지고 한직 처리되어 있는 사람을 화려하게 중용을 하느냐 안 하느냐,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마 저 기조실장과 원장이 갈등을 있었을 것이다. 이른바 인사권을 둘러싸고 갈등 요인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관측을 하는 게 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 저기에 자세히 나오죠.
조 실장이 2, 3급 인사 과정에서 개혁을 요구한 국정원 내부와 충돌을 하고 있다. 예, 개혁을 요구한 국정원 내부. 그러면은 이 조상준 실장이 개혁을 요구한 거에 반대 목소리를 냈다. 개혁은 안 된다. 지금처럼 가자라고 얘기를 했다. 예, 저거는 사실 실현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예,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원 개혁을 위해서 자기의 최측근 검사장을 거기다가 박았는데 개혁을 요구한 국정원 내부와 충돌이 일어났다. 예, 요 가능성은 별로 저는 설득력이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두 번째, 예, 본인의 신상 문제가 있을 것이다. 여기에도 뭐 근태 문제 이런 것들이 있고, 표면적으로는 다 건강이 안 좋아서 사표를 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것은 뭐 의당하는 얘기죠. 예, 건강이 나빠져 직무수행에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유신상의 이유로 사표를 냈다라는 얘기는 뭐 그냥 일상적으로 하는 얘기니까요. 뭐 건강 문제도 아닌 거고요. 본인 조상준 그 검사가 개인적인 문제가 있었다. 예, 우리가 개인적인 문제라고 하면은 뭐, 대략 여러분들이 뭐 아시죠? 예, 하나가 무슨 돈에 연루가 된 그런 그 사안일 수 있고요. 또는, 이른바 개인 처신, 뭐 제가 꼭 그 여자 문제라고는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만은 개인 처신 문제, 이른바 개인에 한정돼서 이거는 이 국정원 그 기조실장으로서는 업무 수행이 안 된다라고, 예, 그게 뭔지는 아직 이 추측만 할 뿐이지 국정원 내부에서도 신상의 문제에서는 이런 게 있었다라고 지금 나오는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첫 번째 내부적인 그런 그 갈등, 인사권을 둘러싼 개혁을 조상준이 반대를 해서 원장과 트러블, 갈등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그 가능성은 제 기자 식견으로는 별 가능성은 없습니다. 예. 안 그렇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원을 개혁을 하려고 측근을 보냈는데 이렇게 내부가 개혁을 원하는데 기조실장이 반대를 했다? 예, 이 가능성은 저는 별로 없게 보이고요. 두 번째, 개인적인 문제로 이렇게 급작스럽게 국정원장을 패싱을 하는 상황까지 이루어졌다라고 저는 예, 판단이 듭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예, 덮어줄 건 덮어주고 에스더님, 네. <laughs> 그렇군요. 국정원장이 장악력이 부족한 듯합니다. 민족중원님. DJ 정권 때는 국정원 기능이 상실했네요. 왕도리님도 들어오셨네요.
무언가 긴박한 일이 있는 것 같아요. 국정원에 간첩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간첩 담는 이 국정원이지만 그 안에 여러 갈래 특히 문재인 정권 때에 심어놓은 그런 이른바 윤석열 정권의 결이 맞지 않는 사람들이 곳곳에 아직 남아 있겠죠. 네, 그런 분들 글쎄 그걸 보고 뭐 간첩이라고 표현을 할 수는 없는데요. 아마 그거의 인사권에 관련해서 나름대로의 갈등이 있다면은 그럴 겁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잘 나가거나 그런 사람이 지금도 남아있는 아주 여러 그런 인사들과 문재인 정권 때 칼을 세우고 이렇게 좌천된 한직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갈등, 이것들을 효과적으로 조정을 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것들은 뭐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만은 개혁에 반대를 해서 조상준이 저렇게 됐다? 예, 그거는 가능성이 크지 않는 상황으로 저는 판단이 듭니다. 조금 더 세게 드라이브를 걸어야 됩니다. 치즈님이 말씀이 있으셨네요. 네. 김관진을 국정원장으로라고 무궁화님. 예, 김관진, 그래야말로 대한민국 북한이 가장 무서워하는 국방부 장관이었다고 그러죠. 예, 꼬꼬장수 김장수 장관, 김관진 장관. 예, 김관진 장관을 지금 상황에서 국정원장, 예, 이것도 뭐 나쁘지 않은 카드로 생각은 듭니다. 예, 우리 무궁화님. 네. 정의와 공정님도 지금 들어오셨네요. 네. 맞지 않는 사람들은 과감히 쳐내야 하는데, 아카시아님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예, 이제 글쎄요, 국정원장 저런 거는 뭐 만약에 개인 신상 문제라면은 저거는 뭐 끝내 공개를 안 할 겁니다. 국정원이 공개를 하겠습니까? 대통령실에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냥 이제 이 항간에 나오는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아까 개인 문제는 좀 덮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예, 김 박사께 인사드리고 제 방으로 끝까지 듣겠습니다. 정호의 공정님. 아이고, 또 제 방을 보겠습니다라고 또 약속까지 해주셨네요. 네, 군 통솔력, 정보력, 애국심 비춰볼 때 김관진 장관이 적임자입니다. 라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네, 세 번째 이슈까지 말씀을 드렸고요.